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사월 학평 화법과 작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어와 매체를 선택하시지 않으시고 화법과 작문을 선택하셨다면 언어 개념학습, 문법 개념학습의 시간을 아껴서 대신에 실제 수능에서는 이번 모의고사에서도 마찬가지로 시간을 좀 더 투자해야 되는, 무슨 말이냐? 지문 보이시죠? 왼쪽에 지문 보이시죠? 거의 독서 지문과 맞먹는 지문입니다. 삼십팔에서 사십일 도 보이시나요? 사십이에서 사십오 도 보이시죠? 독서 지문이 독서 파트에서 세 개가 있는데 화법과 작문을 선택을 하시면 그러한 독서 지문이 총 여섯 개가 되는 겁니다. 와, 그러면 누가 화법과 작문을 선택해요? 독서 지문이 여섯 개 된 건데 말이 그렇다라는 거지 독서 지문보다 독서 지문만큼 난이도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난이도는 낮겠죠. 하지만 언어와 매체를 선택하신 학생들보다는 분명히 시간이 더 걸릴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선택을 하셨으니 화법과 작문은 실제로 작년까지 매체와는 다르게 필수적으로 나오던 파트이기 이기 때문에 자료들이 많거든요. 언어 개념학습 하시는 시간 안 써도 되는 거니까 그 시간을 전부 다 어디다 투자하셔서 그동안의 기출문제나 다양한 문제들을 접하셔가지고 많이 많이 풀어보시면서, 오늘은 뭐 그러한 방법, 어떻게 읽어내려가는 방법까지는 다 말씀을 못 드리는데 이런 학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하나씩 살펴볼게요. 내신 대비를 위해서. 자, 여기는 작문이고 화법부터 볼까요? 여기는 화법과 작문이고 여기가 화법이죠. 안녕하세요 라고 하면서 인사말을 했고, 이러한 것을 말하기 방식, 뭐 발표 방식 형태로 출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밑에도 마찬가지죠. 질문을 했죠. 여러분도 사용해 보셨나요? 라고 질문을 하면서 청중의 흥미 유발하고 경험을 불러일으킵니다. 자, 사진 일을 보여주죠. 사, 시각 자료를 활용했다라는 것. 자, 그리고 발표 제재를 왜 선택을 했느냐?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이제 큐알코드는 바코드와 유사한 점이 있다. 명암에 따라 빛의 반사량이 다르다는 원리가 바코드와의 유사점이다. 실제로 이제 무엇을 보여주며 표를 보여주며 하지만 무엇이 있다? 차이점이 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밑에 보시면 무엇을 보여주고 동영상을 보여주고 또 말을 하고 있다. 여기 보시면 저희 선생님께서 이렇게 해놓았죠. 유사점과 차이점에 대해 묻는 문제가 출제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바로 독서 지문이잖아요. 밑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음은 큐알코드의 구성 역시나 마찬가지죠. 내용 일치 형태, 큐알, 큐알코드에 관한 정보를 활용한 내용 일치 형태로 출제가 가능한 겁니다. 전부 다 쭉 밑에도 마찬가지죠. 뭐가 있다? 기능 패턴들이 있다. 마찬가지죠. 전부 다 패턴들이죠. 이렇게. 그래서 마치 독서처럼 내용 일치 형태로 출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내신 대비를 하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독서 지문처럼 내용을 꼼꼼하게 읽고 정리를 해 두셔야 될 것입니다. 자, 이것이 첫 번째 화법이었고 두 번째가 이제 무엇이 나오죠? 화법과 작문이 나옵니다. 자, 무슨 말이냐? 가에서 보시면 이거 화법이죠. 대화를 나누고 있죠. 학생 일이 먼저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지난번 모임에서 우리는 무엇을 하기로 했다. 주제로 이야기를 하기로 했다. 자, 우리 이제 한 명씩 얘기해보자. 그래서 화제를 제시하고 발화자의 순서를 지정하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 이제 학생 이가 말을 합니다. 홍길동은 신분적 한계에도 좌절하지 않고 고통받는 사람들을 도왔으므로 영웅이다 라고 본 거고, 반대로 학생 삼은 아니다. 영웅적인 면모가 어느 정도 있다라는 것 인정을 하는데 하지만 모두 정당하다라고 할 수는 없다. 왜냐? 결국 강제로 남의 재물을 빼앗은, 빼앗았고 그건 잘못이기 때문이다. 그랬더니 학생 이가 말을 합니다. 당대 대다수의 사람들은 힘없는 사람들 편에 서서 부정부패한 세력에 저항하는 소설 속 홍길동을 진정한 영웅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라고 의문문 형식으로 자신의 생각을 전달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의적이라고 불렸을 것이다.
학생 삼이 물론 인정한다, 응원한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의견에 동조하지만, 말 그대로 하지만 법적인 부분으로 따졌을 때는 잘못을 한 것도 사실이다. 이렇게 학생 이와 학생 삼이 의견을 서로 주고받고 있는데 그것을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학생 일이 학생 이와 학생 삼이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지 정리를 했고, 밑에 보시면 다시 이제 학생 삼이 말을 합니다. 목적이 정당해도 좋은 의도로 한 일이지만 그것이 사회적 규범을 어긴다면 그것은 잘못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학생 이는 다시 말을 합니다. 어, 동의하지만 역시나 동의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영웅의 정의로움을 판단할 때 무엇을 더 중요하게 봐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생각이 다르다. 물론 학생 삼은 어떤 사회적 규범이죠. 근데 나는 약자를 위한 것, 그것이 더 우선이다. 사회적 규범보다는 그것이 더 우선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길죠? 이런 식으로 읽어두시고 당연히 내용 일치처럼 학생 일은 무엇이라고 말을 했는지 학생 이는 무엇이라고 말을 했는지 정리를 하셔야 되고, 끝이 아닙니다. 밑에 보시면 이 내용을 토대로 작성이 된 글입니다. 읽지는 않을게요. 아까 제일 처음에 제가 말씀을 드렸었던 거, 시간이 많이 걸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 무슨 말인 줄 알겠죠? 안 읽고 못 풀지 못합니다. 우리 언어에서 독서 지문처럼 하나가 나오거든요. 사실 언어에서도 그거 안 읽고 풀 수 있습니다. 물론 매체도 이러한 화법과 작문처럼 지문 형태로 발화 형태로 실리는 경우들도 많거든요. 근데 분명히 시간은 어디가 적게 걸린다? 언어와 매체 파트가 적게 걸립니다. 이건 기정사실입니다. 자, 그리고 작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지문이 짧게 하나 나와 있죠? 그리고 나에 보시면 글을 또 하나 썼습니다. 작문이다 보니까 역시나 글입니다. 제가 시, 자, 이것도 역시나 시간 관계상 다 읽어 드릴 수는 없고, 내신 대비를 하시는 학생들은 제가 너무 빨리 움직였죠? 한번 정지하셔서 저희가 정리한 내용 많지는 않지만 확인해 보시고, 이러한 특징들도 학교에서 가볍게 선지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밑에 나도 마찬가지.
정지하셔서 활용하시면 괜찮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월 학평 영상으로 언어와 매체도 촬영을 했고 화법과 작문도 촬영을 했는데 이게 실제로 학생 여러분들께 어떻게 도움이 될까 고민을 많이 하고 촬영을 한 거거든요. 물론 그냥 줄줄줄 읽어 드릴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러한 영상이 과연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까라는 고민을 많이 해서 조금 내신과 수능을 조금 적절히 섞어서 십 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그래도 조금이나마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들을 최대한 해보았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무아카데미였습니다.